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이성 패배가 주는 교훈입니다. 저희 아이들이 3, 4살 정도 되었을 때 제가 무거운 짐을 들거나 의자를 옮길 때면 저희 아이들이 꼭 제게 와서 같이 들겠다고 하곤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아이들에게 이제 같이 들자고 하면서 아이들이 앞에서 들게 하고 제가 뒤에서 물건의 의자를 뿔껑이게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사실 제가 다 드는 건데 아이들은 자신이 들었다고 생각하고 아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이제 엄지척을 들어 보이면서 와, 아빠보다 힘이 센데? 하고 제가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 나 힘세니까 또 들어줄게. <laughs> 여러분, 이런 기억 있으시죠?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마치 아빠가 아이에게 물건을 들게 하고 뒤에서 아빠가 다 들어주는 것처럼 사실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여리고 전투에서 보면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일이 유일하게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 주변을 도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하나님이 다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어린 아이들이 아빠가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자신이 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자신의 힘을 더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결과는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아이성 전투에서 결국은 패하게 되어지고 36명이 전사하게 되어지는 그런 끔찍한 패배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아이성 전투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주는 교훈은 자만하지 말라입니다. 연인들이 배를 타고 이제 여행을 가거나 하게 되어지면 영화 타이타닉에 나오는 그런 명장면을 꼭 연인들이 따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아주 굉장히 잘생긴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그리고 또 굉장히 미인인 케이트 윈슬렛이 아주 멋진 장면을 지금 연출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다 이런 장면 한 번 정도는 <laughs> 연출해 보셨을 거예요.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이제 목사님 사모들과 함께 배를 타고 제주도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 안에서 아주 점잖은 우리 목사님 사모님들이 <laughs> 다 이 포즈를 취하고 사진을 찍는 것을 <laughs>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했냐고요? 당연히 저도 포즈를 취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타이타닉호는 당시 절대 침몰하지 않는 배로 불렸습니다. 배를 설계하고 만들었던 사람들은 지나치게 자신감을 가졌고 그 지나친 자신감 때문에 심지어 배 안의 구명보트를 아주 적게 비치해 놓는 그런 결과를 그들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항해 4일째 되던 날 빙산에 부딪혀서 결국은 이 거대한 타이타닉호가 침몰하고 말게 되었습니다. 빙산과의 충돌이 직접적인 침몰의 원인이지만 간접적으로는 그들의 자만심이 타이타닉호를 침몰하게 만든 것입니다. 이런 자만심이 아이성 전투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성을 정복하기에 앞서서 여호수아가 아이성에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리고 보냈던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보고하기를 아이성은 아주 작은 성이라 2, 3천 명만 보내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합니다. 이 말을 믿고 여호수아가 3천 명을 아이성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얼마나 자신감이 있었던지 이 아이성 전투에 여호수아는 참전하지 않고 3천 명의 군사들만 올려보냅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자만하게 만들었을까요? 여리고성의 대승리입니다. 그들은 얼마 전에 여리고성의 대승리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승리의 폭죽을 그들은 터뜨렸습니다. 여리고성의 승리가 마치 자신의 힘으로 능력으로 된 것처럼 그들은 생각하고 그들은 착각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승리 후에 더 우리가 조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도 보면 선조를 생각하는 자는 뭐 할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우리가 자만하지 않고 우리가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늘 우리가 삶 속에서 자만이 올라올 때마다, 교만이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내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합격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합니까? 여러분, 행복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실패하셨습니까? 여러분, 넘어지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믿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늘 다윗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묻는 습관이 잘 되지 않아서 사실 우리가 일상의 삶 가운데 아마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묻고 어떤 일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계획과 내 생각대로 내 의도대로 우리는 뭔가를 진행하고 해나갑니다. 아이성을 정탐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정탐을 보냈고 보냈던 정탐꾼이 돌아와서 아이성은 적은 성이라 2, 3천 명만 보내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고 보고했을 때 그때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아이성에서 보냈던 정탐꾼이 돌아와서 2, 3천 명 충분하다고 그렇게 보고하는데 하나님, 2, 3천 명 될까요? 만약 그렇게 물었다라면 아이성 전투의 결과는 달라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이와 반대로 우리가 아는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항상 그가 하나님께 물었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을 때마다 같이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보셔서 잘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물었다라고 말할 때마다 항상 그 뒤에 반드시 따라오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그 수식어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말이에요. 다윗이 물었더라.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 이들은 마치 쌍둥이처럼 늘 다윗을 따라다녔습니다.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의 삶도 늘 하나님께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뿐만 아니라 다윗에게 따라다니는 그 수식어처럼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그 수식어가 마치 쌍둥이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이 전쟁에 승리하고도 여러분 교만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늘 그가 하나님께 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물었다는 것은 전적으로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겼기에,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나의 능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여러분 하나님께 묻지 않음으로 그는 자신의 계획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의도대로 군사들을 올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과는 어떻습니까? 결과는 처참하게 참패하고 무너지고 말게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이 습관이 되어지지 않아서 우리가 잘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의도적으로라도 하나님께 여러분 늘 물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늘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늘 물음을 통해서 늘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수식어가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하는 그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아이성 전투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한 원인은 이 간접적으로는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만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더 직접적인 그 원인은 아간의 범죄 때문이라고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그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간의 범죄라고 지적하는 것이 어떤 다른 사람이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 7장 1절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아간의 범죄를 지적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여호수아 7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러분 7장 1절 보시면 하나님이 아주 콕 집어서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라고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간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길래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콕 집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 읽지 않았는데 여호수아 7장 21절에 보시면 아간이 훔친 물건이 나옵니다. 거기에 아간이 훔친 물건이 어떤 거냐면 시날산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 그리고 50세겔의 금덩이 하나입니다. 여러분, 아간이 훔쳤던 시날산 외투 한 벌, 그리고 은 200세겔, 그리고 금 한 덩이. 여러분, 이 아간이 훔친 이 물건들이 이스라엘 패배하게 만들 만큼 그렇게 그것이 어마어마하고 그것이 큰 죄라고 여러분 생각되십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 세상에는 이 아간보다도 어마어마한 죄를 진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한국 현대사에도 여러분, 우리 볼 수 있잖아요. 독일도 마찬가지고 히틀러는 이보다 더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그리고 전쟁에서 일반적으로 승리를 하게 되면 그 승리한 나라가 모든 전리품을 다 갖게 되어지죠. 그런데 하나님은 유독 여호수아 7장을 보면 아간의 범죄를 굉장히 크게 다루시고 이 아간의 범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주 집요하게 아간의 죄를 끝까지 끝까지 추적해서 아간의 범죄를 들춰내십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주 집요하게 이 아간의 범죄를 지금 들춰내고 드러내시고 그렇게 추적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7장에서 아주 주목해야 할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단어냐면 온전히 바친 물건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게 무려 8번이나 나오는데 이 말은 히브리어로 헤렘이라는 말입니다. 헤렘. 그래서 헤렘 전쟁이라고 하기도 하고 헤렘 사상이 여기서 유래하게 되어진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 헤렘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바쳐져서 인간이 결코 사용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바치는 것을, 이것을 헤렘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의 그 모든 것들, 사람들은 다 진멸하고 물건들은 불태우고 금, 은, 동들은 다 모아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은 여리고성은 첫 번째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준 그런 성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첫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첫 열매는 모두 다 하나님의 것으로 말씀하죠. 그래서 구약에 보면 반드시 첫 열매는 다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리고성은 첫 성, 첫 승리, 첫 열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드리고 그 악한 것들은 모든 것을 다 진멸하고 말씀합니다. 아간의 범죄는 단순히 윤리 도덕적인 그런 범죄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아간의 범죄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그런 죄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수아 7장에 보시면 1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의 언약을 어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은 어떤 단순한 선물의 개념이 아니라 어떤 정복의 개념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을 특별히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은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 다스림이 있게 하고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그들의 삶을 통하여 드러내고 나타내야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할 그 아간이 그 여리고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께 바쳐야 할 그 물건을 훔침으로 인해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만으로 여김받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아간의 죄를 추적하고 드러내셔서 가나안 땅을 주시는 그 목적이 무엇인지, 왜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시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하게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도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아무리 죄를 져도 아무런 일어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은 전적으로 방임하고 내버려 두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계속해서 추적해서 끝까지 그 죄를 들춰내고 드러내십니다. 왜 그러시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때로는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죄를 드러내면 굉장히 부끄럽고 때로는 괴롭고 아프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나만 아는 어떤 수치스러운 그런 것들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라도 해서 우리를 드러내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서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드러나지 않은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죄가 여러분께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셔서 하나님께 엎드릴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징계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여러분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아이성 전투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오직 한 사람 아간이 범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간 한 사람이 범죄했다고 말하지 않고 이스라엘이 범죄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1절에도 여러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범죄하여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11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범죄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은 한 몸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죄를 범하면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주게 되어져 있습니다. 죄가 가지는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죄는 특별히 발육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 가만히 놔두면 점점 점점 더 죄가 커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그 말씀은 죄의 발육성이 얼마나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죠. 또 죄는 전염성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죄는 그 한 사람에서 절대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죄는 반드시 가족에게, 주변에게 전염되어지고 영향을 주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죄의 확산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소돔과 고모라죠. 또 하나 죄는 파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 결국은 죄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하죠? 파멸시켜버립니다. 그래서 개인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한 민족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가정들이 여러분 죄 앞에 무너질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은 교회가 이 죄 앞에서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무너질지 모릅니다. 우리가 죄 앞에 무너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철저하게 영적으로 깨어 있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모두 다 잠을 자고 있을 때 예수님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깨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나도 살지만 나의 자녀도 살고 나의 가정도 살고 나의 교회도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죄가 이렇게 어떤 한 공동체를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한 사람의 회개가 공동체를 살리는 놀라운 역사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1900년 초 영국 웨일즈 지방에 웨일즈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부흥은 한 부인의 회개를 통해서 시작되어졌습니다. 한 부인이 아주 한 작은 교회에서 이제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 부분을 외우다가 그녀는 펑펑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자신을 그렇게 모함하고 아프게 했던 형제의 얼굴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주기도를 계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심장에 화살을 맞은 한 마리 노루처럼 그녀는 뛰어나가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형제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형제를 미워했던 자기의 죄를 그 형제 앞에서 그녀가 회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지 못했던 내 죄를 회개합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들었던 그 자신을 아프게 된 그 형제가 자신의 잘못을 거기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그 회개가 웨일즈 도시 전체로 번져나갔고 웨일즈 대부흥운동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이런 부흥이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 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리스도 장로 한 사람의 회개를 통해서 놀라운 평양 대부흥운동이 시작되어졌습니다. 1907년 1월에 시작됐던 이 평양 대부흥운동은 그해 6월까지 계속 지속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평양뿐만 아니라 모든 전 한반도로 그 부흥의 불씨가 확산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평양 대부흥운동이 조선 땅 전체로 확산되어지자 평양에서 믿는 사람들이 주일날 가게 문을 닫기 시작했습니다. 주일날 믿는 사람들이 가게 문을 닫기 시작하자 평양의 경제가 갑자기 마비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주일날 장사가 되지 않게 되어지자 믿지 않는 사람도 모두 다 평양 전체가 주일날 가게 문을 닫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회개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회개가 웨일즈를 바꾸었고 한 사람의 회개가 조선 땅을 바꿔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지만 그러나 한 사람의 회개가 공동체를 살릴 수 있습니다. 저희 여러분의 회개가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 이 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회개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부흥이 오게 하는 그런 부흥의 마중물로 저 여러분이 쓰임받으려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